안녕하세요, 카멜입니다. 여러분, 혹시 괴수 좋아하시나요? 이 콩도끼 충전시키는 놈 누구죠? 고질라요 이런 사람 있을 거예요. 아무튼 있을 거야. 고질라 콩처럼 샀습니다. 고질라! 어떠셨나요? 아, 입이 막 벌려지고요. 냠냠냠냠. 자, 실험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가동률은 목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, 입도 이렇게 벌려지고, 냠냠냠냠 이렇게 움직이고. 잠깐만, 팔이 깨졌는데? 어차피 이거 중국산이니까 상관없어. 이렇게 목이 여러 겹으로 있어요. 등딱지에서 그냥 검은색인데, 꼬리가 사라져 있죠. 꼬리 파츠가 있지만 안 할 거예요. <laughs> 안 껴서. 근데 눈알이 있구나, 노란색으로. 잘 봐봐요. 아, 초점이 안 맞네. 아무튼 눈알이 일단은 노란색이에요. 혓바닥 움직인다. 오. 자, 그 다음 실험은, 자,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꼬리 파츠는 있지만, 이 꼬리 파츠는 있지만 안 낄 거고 방사열선 껴보겠습니다. 입을 벌려서 들어가라. Wow, so amazing 하고만 빠. 이렇게 콩 도끼가 이렇게 충전되죠. 팍 해가지고 메카고질라 얘를 그냥 뚜까뚜까 패는데, 일단은 고질라 맛있어. 냠냠이야. 아주 맛있군요. 자, 오늘은 고질라 리뷰 빨리 끝내볼게요. 고질라 마지막 인사 안녕할게요. 방사열순 안녕.